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산일전기 한번 살펴볼 건데, 산일전기. 자, 1월 15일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고, 자, 최근에 이틀 연속 음봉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문자 주셨던 게, 자, 첫 번째, 이거 지금 매도해야 될까요? 아니면 두 번째, 내가 지금 계속 기회 잡아서 매집을 해야 될까요? 결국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속 시원하게 내가 이걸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기회를 삼고 좀 들고 가야 될지, 이것 때문에 저희 영상을 본다 생각을 해요. 뭐 산일전기가 앞으로 기술력이 어떻고 미래 전력이 어떻고 머리 아픈 소리 하지 마시고 좀 손쉽게 저는 딱 봐도 그냥 기회를 잡고 있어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산일전기가 작년 언제부터였어요? 자, 작년 9월 9일부터 지금 바닥을 찍었고 계속해서 지금 뭐예요? 저점을 높여주면서 어떻게 돼요? 결국 고점까지 높이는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더군다나 산일전기는 방향성까지 좋아요. 이제 머스크가 물론 이런 말 하죠. 우리 전력 준비해야 돼. 우리 전력 없어. 그런 말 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랬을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 AI 그리고 이 4차 산업으로 대비되는 이 산업들은 뭘 가장 많이 잡아먹어요? 전기. 자, 어떤 거라든 전기가 들어갑니다. 지금 하다못해 이슈가 되고 있는 뭐 드론, 자, 그리고 뭐 자율주행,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자, 전기차, 뭐 양자, 그리고 우주산업. 자, 이 모든 게 전기가 안 들어가는 게 있나요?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머스크는 지금부터 벌써부터 뭐 한다고요? 전력을 준비해야 된다 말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전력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원자도 있을 거고요. 또 뭐가 있어요? 플러스 지금 다들 알다시피 바로 변압기가 있잖아요. 그럼 이 모든 걸 봤을 때 지금 누가 포함이 돼요? 산일전기가 변압기의 대장으로서 치고 올라갈 확률이 있겠죠. 그동안 산일전기는 지금 누구와 함께? 이 4차 산업과 함께 같이 올라온 거예요. 근데 다른 산업들이 올라갔을 때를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정말로 개미를 잘 털었다 생각해요. 1차 파동 이후에 지금 개미 털었죠. 그리고 2차 파동 개미 털고 3차 파동 개미 털고 이제 막 4차 파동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기회를 놓친다고요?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혹시라도 내가 아직까지 이 산일전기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앞에 있는 번호로, 자, 살짝 가려졌네요. 저도 놀랐는데 010-9469-3197. 자, 100% 무료입니다. 즉 구독자분들에서 전부 다 해드리고 있는 거고, 숫자 1번만 문자 주신다면 이 산일전기 최대한 고점에서 파실 수 있게 제가 직접 매매 타점이라든지 대응 방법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바라는 건 구독자분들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려보면서 이 산일전기 지금 누가 들어와 있는지 조금 더 볼까요? 자, 보시죠. 최근에 이 산일전기는 어제 오늘이었어요. 자, 개인 들어왔죠. 자, 기똥차지 않습니까? 음봉 나오는 순간 누가 들어와요? 바로 개인. 자, 이 음봉 나올 때마다 누가 들어온다고요? 개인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아요. 그러면 외인들은 또 어떻게 해요? 또 물량 털어야지. 바로 외인과 기관들이 또 기똥차게 물량 던져주면서 차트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렇게 또 음봉 나오는 거야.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서 뭘 느껴야 돼요? 첫 번째, 국장은 외인이 다다. 자, 두 번째. 그러면 결국 저는 단기간적으로 뭐가 나올 거라고 설명하고 있냐? 자, 조정이 나올 거라고요, 여러분들. 조정. 자, 종이라 썼는데 종인데. 자, 그럼 왜 조정이 나올 것 같냐? 결국에 이때 매물대를 확실하게 털지 못했기 때문에 개인들이 계속 올라타는 거예요. 결국 개인들을 털어내고 외인들이 최대한 저점의 자리를 잡아야지 어떻게 돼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려면 계속해서 저는 다음 주 조정이 나와서 이때 바닥 만들었던 구간 바로 어디까지? 68,000원까지는 기회가 올 것이다. 자, 그러면 두 가지가 되겠죠. 첫 번째, 내가 홀더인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이제 매매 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고점에 잡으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내가 평단가를 내리거나 내가 이제 변압기의 대장으로서 지금 이거를 뭐 하는 거예요? 매집을 하거나. 자, 이 선택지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지금 저 밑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뭐를 할 수 있어요? 또 내가 수익 매도하고 그러면 다음 급등 나오는 종목들로 잡아보는 것도 가능한 거예요. 그만큼 선택지는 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한번 주가가 이 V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큼 이 산일전기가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고 개별적인 매출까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건 너무나도 아쉬운 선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제가 얘를 좋아했던 거 바로 매출. 저는 돈 잘 버는 사람도 좋고 돈 잘 버는 기업도 좋아요. 아니, 돈 잘 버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왜 기업은 싫어해요? 자, 매출액만 보더라도 648억, 1000억, 2100억, 3100억. 자, 영업이익은요. 자, 122억에서 466억, 1000억까지 올라와요. 아니, 여러분들 돈 잘 버는 사람 좋아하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 배우자가 돈 잘 벌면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근데 왜 돈 잘 버는 기업은 싫어하냐는 거예요. 매출 지금 거의 1.5배 늘었죠. 자, 그리고 뭐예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배 가까이 늘어요. 이런 것들을 싫어하면 여러분들 돈 못 벌어요. 특히 시장의 방향성까지 지금 누굴 도와주고 있어요? 이 산일전기 도와주고 있잖아요. 이 산일전기 박스권 돌파하고 처음 조정 나왔다고, 이틀 연속 조정 나왔다고 내가 지금 이거를 매도하면 도대체 어떤 종목으로 돈을 벌어요, 여러분들. 자, 정리해볼까요? 이 산일전기 결국 이 변압기 관련돼서는 지금 미국 AI뿐만 아니라 누구 때문에? LA 산불 때문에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재건해야 되니까. 이 재건을 할 때 변압기도 가장 중요하겠죠. 왜냐? 결국 현대 시선은 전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돌아가요. 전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돌아가기 때문에 변압기가 중요하게 될 것이고, 자, 두 번째, 결국 거기서 돈을 벌 수 있는 수주가 계속해서 터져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전기 관련돼 있죠. 그리고 심지어 돈도 잘 번다. 그러면 지금의 주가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앞으로 더욱더 이제 25년 역대급 신고가를 보여줄 가능성이 정말 크다고요. 그러면 제가 왜 갑자기 이 산불에서 돈을 벌 수 있다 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바로 나오잖아요. 산일전기 신고가, 미국 극심한 전력난에 전력설비 관련주가 강세인데 8일째 지속되는 LA 산불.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뭐 이건 다들 제가 좀 이따 잡아드릴 거니까 이 산불 한번 봅시다. 이 산불이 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뭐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여기서 좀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거 바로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거, 맨날 하는 거, 재건.
재건 하나 주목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재건할 때 뭐 토지만 재건하나요? 전력시설 재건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산일전기 같은 애들이 재건주와 함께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 자, 그러면 산불 이제 뭐가 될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이 우크라이나 그리고 가자지구 얘네 전쟁 멈추고 있죠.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어디 들어가요? 재건 들어갈 수 있다고요. 특히 변압기 관련된 것들은 현대시설에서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어요. 전기를 대체할 수 있는 뭐 말도 안 되는 신재생 에너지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러면 산일전기는 계속해서 이용이 될 거고, 심지어 누가 머스크가 산일전기 찾고 있잖아요. 자, 머스크 전력 부족이 인류를 긴장시킬 수도 있다고 대놓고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현재 이제 그동안 이제 전쟁을 왜 났어요? 자, 서로 처음에는 뭐 기초적으로 뭐 먹을 거 없어서 이 식량 때문에 났겠지. 그리고 또 지금 최근에는 뭐예요? 지금 가자지구 난 거 뭐 종교적 이념. 자, 이 종교적 이념 때문에 가장 많이 나죠. 그리고 또 최근에 러시아 뭐 때문에 났어요? 영토 때문에. 자, 근데 최근에 이 일론 머스크가 재밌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전쟁은 무엇 때문에? 에너지 때문에 나게 될 것이다. 뭐 석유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 이 전력을 얼마나 많이, 얼마나 빠르게 확보에 따라서 그 전쟁에서 승패를 가질 수 있다 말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동의합니다. 지금 앞으로 이제 우리는 어디에 서나 있다? 이 변화의 골목 앞에 서 있어요. 자, 누구는 올라갈 것이고 누구는 내려갈 것이에요. 근데 그거를 돈이 정한다 생각하는데 그 돈이 다 어디 쪽으로 다 가고 있어요? 바로 이 4차 산업. 이 4차 산업 쪽으로 다들 가고 있기 때문에 4차 산업뿐만 아니라 뭐 그동안 좀 외면받았던 것들, 뭐 자율주행, 그리고 4차 산업에서 필수인 반도체, AI 이런 애들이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런 거 내가 놓쳐가지고 남들 다 수익 보는데 그냥 배 아프게 구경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고, 결국 구독자분들 제가 영상을 정말 많이 찍었지만 이 산일전기뿐만 아니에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애들 여러분들 자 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애들 대표적으로 또 누가 있어요? 뭐 현대힘스, 필옵틱스, 1승, SKC. 자, 우선 하나씩 볼게요. 여기서 이 SKC 뭐 하는 애요? 지금 유리기판 만드는 애죠. 필옵틱스와 함께. 그럼 얘도 누가 엮여 있어요? 반도체. 그리고 다들 알다시피 4차 산업 엮여 있죠. 자, 그리고 또 뭐예요? 갤럭시와 머니트리는 뭐 코인 엮여 있으니까 좀 제끼고. 자, 그 밑에 지금 LS 일렉트로닉, 한빛 레이저. 자, 이런 종목들 다 뭐예요? 바로 전력기. 이 전력 관련된 애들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뭐 거시기 방향성 다 떠나서 여러분들 주봉상으로 체크해 볼게요. 주봉상으로 이미 맥점 확실하게 돌파를 해줬죠. 자, 그리고 이 박스권도 이제 돌파를 해줄 수만 있다면, 저는 아직까지 완벽하게 박스권 돌파하지 않았다. 다음 주 안쪽으로 정말로 어디까지예요? 이 8만원. 저는 이 산일전기가 이 8만원 넘어서서 정말로 쭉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다? 저는 랠리가 시작될 것이다. 이 폭등 랠리가 다시 한번 시작될 것이고, 물론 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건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 이런 말 드리지만 이 과거 몇 프로 올랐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다. 결국 앞으로 미래에 내가 지금 매수를 해서 몇 프로 먹을 수 있냐가 더 중요한데, 저는 그걸 생각했을 때 적어도 이 산일전기가 뭐 8만원, 뭐 9만원에 만족하는 종목이 아니라 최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정말로 이 10만원, 이 10만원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대장 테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잡자고 말하고 있는 거고, 단지 혼자 내가 매매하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앞에 있는 번호예요. 010-9469-3197 100% 무료이고, 지금처럼 숫자 1번을 문자로 주신다면 매매 타점이라든지 대응 방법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근차근 복리로 수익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번호 010-9469-3197 지금처럼 숫자 1번만 문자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